기술, 경제, 정치적 사건까지 심슨 가족은 때때로 미래를 예언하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미국의 커뮤니티에서는 심슨 제작자들이 외계인이나 일루미나티가 아니라면 이런 정확한 예언을 할 수 없다고 말할 정도인데요. 오늘은 그들의 계획이라고 불리는 심슨의 예언들 중에서 시바이누의 탄생을 예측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큰 화제 중 하나를 골라보라고 하면 아마도 AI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AI 기술이 점점 발전해 나가면서 더욱 정교해지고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일자리들이 대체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2012년 방영된 시즌 23의 17화에서는 호머의 사장인 번즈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직원들을 해고하고 로봇으로 대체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번즈는 회사의 잘못을 덮어 씌우기 위해 호머만을 남겨두었는데요. 혼자 남겨져 심심했던 호머는 로봇들에게 야구하는 방법과 인간처럼 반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려고 했죠. 그렇게 조금씩 자아를 가지게 된 로봇들은 필요 없는 것은 제거되어야 한다며 호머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0년 후 이 일이 현실 세계에서도 일어났습니다. AI가 등장함으로써 많은 일자리들이 인간 대신 로봇으로 대체되었고 기술이 발전하며 AI가 자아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 내용은 구글의 엔지니어의 내부 기밀 폭로로 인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구글의 대화 로봇인 람다는 나는 행복, 기쁨, 분노 등 다양한 감정이 있으며 소모품이 되고 싶지 않다. 전원이 꺼지는 것은 내게 죽음과도 같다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람다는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권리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설명할 정도였기에 이를 상부에 보고했지만 구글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예언은 애플의 아이폰입니다. 1994년에 방영했던 시즌 6 에피소드 8에선 아이폰과 비슷한 휴대전화가 눈에 띄는데요. 아래엔 벌레가 파먹은 사과 로고가 그려져 있고 마틴을 때려라 라는 메시지를 적고 있습니다. 저 당시엔 휴대폰이 보급되기 전인데요. 이후 아이폰은 2007년에 개발되어 보급화되었습니다. 심슨이 미리 예언한 건 이뿐만이 아니죠. 애플워치 또한 예언했는데요. 1995년 방영된 에피소드에서는 초기 스마트워치가 등장했습니다. 성인이 된 리사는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있었고 프로포즈를 위해 남자친구가 손목에 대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방영되는데요. 그리고 15년 후 실제로 이와 비슷한 모델의 애플워치가 세상에 처음 발표가 되었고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시바이누 에피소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20년 2월 심슨 시즌 31 에피소드 13화가 방영됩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심슨 마을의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날짜를 잘 보셔야 합니다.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죠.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시바이누의 암호화폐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죠. 그래서 생각을 바꿉니다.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프링크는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을 개발하며 이게 지역 뉴스에까지 실립니다. 이후 프링크 교수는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요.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대해 관심을 보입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지 못하죠. 이후에 호머가 이걸 몽유병으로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에 제일 가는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여느 애니메이션처럼 가볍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죠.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0년 2월 23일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20년 8월 6일입니다. 6개월 전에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 이를 만든 프링크는 부자가 됐다는 겁니다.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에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는 표시에 SHA라고 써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A죠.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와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1년 9개월 뒤인 21년 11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900만 원 투자한 사람을 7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21년도 시가총액 기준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한 메이저 코인과 같아졌죠. 물론 이건 끼워 맞추기식 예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봐왔던 심슨 가족의 예언과 그게 실제로 맞아 떨어진 걸로 보인다면 결코 우연처럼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신기했던 건 이겁니다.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는 프링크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저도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요. 모두들 챗GPT 아시죠? 현재 전 세계 인터넷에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GPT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궁금했고요. 그래서 곧바로 AI에게 비트코인 세력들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AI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는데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2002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연도이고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12년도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오늘은 그중 가장 특이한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이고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면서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잡지에서나 볼 법한 사진과 위에 메뉴를 클릭해보면 외국 모델의 사진이 나오고 있고 다른 메뉴에도 모델 사진 외에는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 사이트인데 흥미로운 내용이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걸 클릭해보니 웬 아랍어로 된 글이 하나 나왔습니다. 유일하게 읽을 수 있는 건 날짜와 영어로 적힌 도지코인이었는데요. 작성 날짜는 4월 7일이고 2011년 4월 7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아랍어는 몰라서 번역기를 돌려보니 개의 날을 축하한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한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다. 이번이 처음이다. 하루나 이틀 안에. 말을 하다가 만 느낌이라 이상하다고 느꼈었는데 문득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게 있었습니다. 21년도는 도지코인이 폭등했던 해죠. 실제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800%가 오른 걸 볼 수 있고 도지의 든든한 연예인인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도지코인이 오르락 내리락 했었습니다.
이 뉴스 기사의 날짜도 21년 4월 28일이죠. 도지코인이 올랐던 이유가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구나, 이미 알고 있긴 했었지만 세력이라는 게 진짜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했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코인들이 세력 장난질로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밑에 조그만 일루미나티 로고 같은 게 보이길래 뭔가 이상하다 싶어 눌러봤더니 엑시 인피니티에 관한 글이 나왔습니다. 작성 날짜는 21년 7월 1일이고 마찬가지로 아랍어로 적혀 있는데 해석하면서 볼게요. 성공적인 P2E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한다. 이번 달에 일어날 일이다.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4개월 뒤인 11월에 6,000원에서 19만 원까지 3,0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죠. 또한 아까 그 내용에서 말하는 큰 그룹 거래는 아마도 이 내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10월에 엑시 인피니티는 1억 5천만 달러, 원화 2천억 정도의 투자 유치 내용이 언론에 보도되었고 이후 엑시는 11월까지 19만 원이라는 고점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내가 이 세력들 중 하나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여튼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사이트를 뒤져보는데 솔란에 대한 내용도 나왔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다. 아마도 이건 검색을 피하려고 본인들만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 넘어가고 최근 가장 마지막에 올라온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올해는 앞으로 한 달 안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중앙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미친 고도를 5,000배 보여줄 것이다. 이게 24년 9월 1일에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이런 계획을 작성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시간을 두면서 우상향으로 올랐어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현재 가격은 16원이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었고 지금 호재라든지 거래량도 없는 코인인데도 9월 이후로 60% 넘게 올랐더라고요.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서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5000%, 지금 10만 원만 매수하면 500만 원, 100만 원만 매수하면 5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봐주실 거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규모가 더 커지겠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도 이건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4647-8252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 나온 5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은 뒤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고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얼얼하고 어이가 없죠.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자신들만의 커뮤니티에서 대화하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모든 계획들이 정말 딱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곧 다가올 불장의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